자, 차놀자의 김경입니다.
네, 강유석입니다.
아, 저희가 차를 가지고 제대로 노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정말 차놀자의 인기가 하늘을 그냥 무서운지 모르고 하늘을 찌르듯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좀 어색한 분위기에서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오늘은 좀 여자가 별로 없습니다. 또 여자가 또 없어요.
별로 없어. <laughs>
여자가 또 없어. 어?
식상해, 식상해, 이제.
나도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우리 둘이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한번 해보자고, 둘이.
괜찮지 않을까?
둘이 모델 없이.
진짜 형이랑 나랑 진짜 제대로 된 차 두 대 갖고 와가지고 제대로 된 대결을 한번 펼쳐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예, 차를 가지고 여러 가지 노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구독자들이 싫어하겠지?
그렇지.
<laughs>
<laughs> 구독자가 싫어하는 거야, 네가 싫어하는 거야?
구독자가 싫어하겠지?
아닌 것 같은데.
나야 뭐 차 좋아하니까. 차 보러 오지 내가 뭐 여자 보러나?
오늘 컨셉 이상하게 잡고 있네.
그런 적 있었어? 내가 그런 적 있었냐고? 내가 막 여자 보고, 내가 뭐 여자 나오는 거 보고.
많았지. 늘.
아, 심지영 너무 이쁘다. 내 마음속에는 무조건 심지영만 있어, 베이비! 아, 이쁘십니다. 너무 이쁘십니다. 반갑습니다. 오다은 씨. 아, 이쁘네요. 차를 주인공으로 모셔놓고 차와 함께 놀아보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예, 알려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딱 쳐다보면 우와 하고 놀라는 차들.
그러면 포르쉐.
그렇지. 뭐 람보르기니 이런 것도 웅 지나가면은 우와 하고 놀라잖아.
근데 요즘에 최근에 저희가 조금 슈퍼카나 이런 고성능 차들 많이 봤어요.
우리 벤틀리. 아우. 근데 오늘 볼 차는 다른 방면에서 우와 할 수 있는 차.
다른 방향으로 흥분해주겠다.
김태희 씨를 보고 느끼는 감정과 이 도깨비에 나오는 김고은 씨랑은 완전 매력이 다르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런 다른 매력, 그런 매력.
둘 다 청순하고 귀여운데.
왜 그래 또 무슨 얘기가 하고 싶어서 나 이렇게 불안하게 하는 거야.
형, 솔직하게 얘기해.
<laughs> 아 진짜로.
일본 거 보다가 서양 거 보는 그런 재미 아니야. 어? 쉽게 얘기해야지. 무슨 김태희하고 김고은하고 아사모사 애매모호 사무작 사무작 넘어가려고 그래요. 몰카 보고 뭐 이렇게. 어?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우리 좀 건전하게 가자. 아, 왜 그래.
굉장히 차놀자는 굉장히 건전한 자동차 프로그램이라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건전한 프로. 그럼.
자, 그러면은 벤틀리의 후유증에 있는 우리한테 다른 매력의 자동차를 선사할 수 있는 그런 차가 어떤 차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일단 차를 보기 전에 여자는 또 설마 진짜 없는지 <laughs> 진짜 아까 내 말대로 형이랑 나랑 단둘이 칙칙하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것도 굉장히
해보자. 도전해보자. 무슨 댓글이 달리든 우리 둘이 한번 해보자.
둘이 해보자고요? 형이 이렇게 나올 줄 알고 제가 스스로 직접 한번 섭외를 해왔습니다.
<laughs>
오늘의 모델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2015년도에 데뷔한 파릇파릇한 신인 레이싱 모델 신서영입니다.
하루 탄다 2015년식.
네, 2015년식입니다.
<laughs>
기가 막히게 우리 신소 향, 신소 스멜.
향! 향기할 때 향입니다.
나를 신소 스멜이라 불러다.
네.
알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우리 신소영 씨와 함께 볼 오늘의 자동차는 어떤 차인지.
네, 오늘 뒤에 보이는 이 차량입니다. 누가 보고?
차가 엄청 큰 것 같아요. 너무, 차가 좋아
그쵸.
원래 또 큰 거 좋아하잖아요.
보이는데요?
또 큰 거 좋아하십니까?
큰 거 좋아하죠? 네, 뭐든 커야죠. 네.
큰 거 좋아해.
큰 거 좋아합니다.
큰 거. 거대하다는 걸. 거대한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 이 차가 이제 이름이 뭐죠?
우리가 그 백화점에서 타고 다니는 네, 그 에스컬레이드.
땡노잼.
아니, <laughs> 나 재밌자고 한 얘기가 아닌데 왜 이래 이 사람들.
저런 썩은 개그, 저질 개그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저런 거지 같은 개그를 버려야 합니다.
같은 단어라니까, 같은 단어. 그냥 이제 해서 에스컬레이드.
아직도 못 버렸습니다. 저 인간은. <laughs> 에스컬레이터를 못 버렸어요. 예,
큰일입니다.
그래요. 예.
안타깝습니다. 예.
우리 기욱 씨가 너무나 싫어했던 그 브랜드의 간판 모델, 대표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사실 이제 미국 차 캐딜락을 굉장히 싫어했던 이유는 그거였어요. 캐딜락이 미국 차처럼 만들어야 되는데 미국 차스럽지 않게 만들은 차들을 굉장히 싫어했다는 거죠. 그러나 캐딜락에서도 가장 미국 차 다운 차, 바로 에스컬레이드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 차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예, 크고 CC도 높고 마력도 좋고 연비는 떨어지는 그게 바로 미국 차의 특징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차가 전형적인 미국 차의 특징을 보여주는 차라서 굉장히 저는, 예, 엄지척, 엄지 엄지척, 아, 엄지 엄지척, 아, 예, 예.
네. 네. 그래요.
신소 스멜.
<laughs> 사실 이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거의 대부분이 연예인분들.
맞아요.
예.
박모 씨, 이모 씨, 김모 씨, 최모 씨, 모든 대부분 선배들 다 이걸 타고 다녔어요, 옛날에.
아, 진짜?
한번 붐이 일어나가지고 다 이거 타고 다녔어요. 굉장히 저에 대한 드림 카였던 적이 있었어요, 에스컬레이드는.
네, 네.
특히나 그거 있잖아요. 문을 탁 열면 밑에서 나오는 발판. 쫙 크게, 발판도 엄청 크게 나왔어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쫙 나와가지고 딱 밟고 갈 수 있게 있고.
<laughs> 그렇죠.
그게 진짜 간지였어요, 그때 당시에는. 예.
그렇죠. 이 차 역시 연예인이 타시던 차예요. 굉장히 유명한 가수분이 타시던 거고, 그분이 이 차를 엄청 좋아하세요.
아, 진짜.
그래서 그분은 이제 저희 쪽으로 매각을 하시고 또 이 차를 사신, 굉장히 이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 타시던 차량이고, 차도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하셨어요. 다만 그러니까 행사가 많아서 주행거리가 좀 많고, 그래서 시세보다 좀 저렴한 차량. 한번 보실까요, 이제?
미국 하면 대표적인 브랜드죠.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 차량, 2008년식 차량인데요. 무려 마력수가 403마력에 57.6 토크를 자랑하는 어마어마한 놈입니다. 6200cc의 엔진, 엄청 큰 엔진이 또 들어가 있고요. 힐 사이즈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남자다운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등치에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신발을 잘 신고 있다는 그런 차죠. 기함 중에 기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구형 모델이에요. 그죠? 다음 버전이 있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맞아요.
에스컬레이드는 이 디자인이다.
맞아요.
그죠?
모든 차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 디자인에 뭐 니즈 시절이 있잖아요, 항상. 가장 마음에 들었던 모델 연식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에스컬레이드는 2008년식이 참 참 이뻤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때 당시에 디자인이 굉장히 이뻤어요. 그 모델 그대로 지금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2008년식에 예, 제가 봤던 그 아우라가 아직도 이렇게 딱 숨어 있습니다.
반짝반짝해요.
지금 2017년식이 새로 나와서 페이스리프트가 돼 있는데 그 모델보다는 이 모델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어요.
예전에 그게 있죠. 뭔가 설레이는 거. 이걸 딱 봤을 때 이제, 아, 저거 타고 싶다.
<laughs> 그 설레요. 아, 그렇죠. 옛날에 봤어서.
막 이랬을 때 그 느낌.
아, 진짜 멋있었거든요. 진짜 컸고, 감동이. 그리고 이거 long body는, 형, long body는, 아, 주체할 수 없는 남자의 그 뭐랄까, 끌어오르는 뭔가 있었어요. 아, 이걸 내가 꼭 돈을 이빠이 벌어가지고 사야지.
뭐가 있었어요?
어?
<laughs>
로또 되면 이걸 꼭 사야지라는 게 있었어요.
꼭 사야지.
이제 연예인들이 굉장히 보면 좋아하는 차. 그리고 그 일반 분들도 이렇게 지나가면 저 뭐야? 뭐 할 만큼 굉장히 큰.
생소한 차여가지고.
예.
이게 거의 이제 한 9년 정도 된 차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신차가가 1억 2,500만 원 정도 하는데 지금 한 매물로 나오면 얼마 정도 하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네.
그것도.
네, 2천만 원 중반대가 이제 시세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주행이 많아서 이 녀석은 2천만 원, 1천만 원 후반대.
진짜요?
아, 2천만 원이면은 뭐 이 정도면 괜찮죠.
네, 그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신 차량이에요.
대형 SUV를 2천만 원에 구입할 수 있다.
엄청 싼 거 아닌가요?
하나 사실래요?
근데 제가 이거 차량을 보니까,
<laughs> 제가 지금 빚이 있어가지고.
빚이 있어요?
네, 최근에 빚이 생겨가지고.
빚이 있어요? 아, 그래요? 결혼했어요?
에?
어? 결혼해.
부산에.
아, 부산에 샀어요?
네, 본집이 부산이어가지고.
오, 오빠 한번 해주세요. 시작.
아야.
<laughs>
<laughs> 한 <laughs> 아, 기분
그렇게 귀엽진 않아요.
우리
나빠. 저 가도 돼요?
우리
지금 기분 나빠졌어요.
아예 농담.
아니, 기분 나빠지기 전에 옆모습 볼까요? 자, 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옆모습이죠.
아, 람모스. 약간 웅장한 느낌이죠. 웅장한 느낌.
그쵸.
예, 거대하고.
그 아파트나 아니면 상가나 뭐 이런 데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 정말 불편해요.
민폐. 민폐, 민폐.
예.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 정도를 써야 딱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장애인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못하고.
아, 그렇죠. 그래야 맞아요. 예. 옆라인 보셔야죠. 우리 기욱씨 좋아하는 옆라인. 근데 얘는 옆라인이 없네.
옆라인이 없는데, 이거는?
<laughs>
이거는 전형적인 봉고 라인인데요? 예. 라인 어디 갔어요?
에스컬레이드의 봉고 라인을,
예? 예.
근데 옆 라인이 뭐 차마다 좀 다른가요?
응.
아, 많이 다르죠.
있죠.
기가 막히죠. 각이 있거든요. 각이 옆라인.
그냥 똑같지 않나요? 차 그냥 이렇지 않나?
<laughs>
차를 몰라.
신소야. 여자도 사실 그렇잖아요. 여자분들은 사실 차를 볼 때 그럴 수 있어요. 관심이 없으니까. 근데 여자들이 또 아는 여자들만의 그 옆라인이 있잖아요.
아, 얘는 팔뚝살이 좀 두껍네. 얇네.
떼고 있어요, 지금.
허리가 얘는 얇네. 배가 나왔는데 허리는 얇네. 뭐 이런 라인들이 있잖아요. 우리 남자들은 모르는 그런 라인들. 그런 라인들이 차에 또 숨겨져 있거든요.
아, 차에도 있어요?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SUV다 보니까 아무래도 옆 라인이 없을 수도 있고, 또 2008년도에는 옆 라인을 그렇게 신경 안 썼던 때여서 그런지 몰라도 옆 라인이 굉장히 밋밋하게 돼 있네요. 예.
밋밋한 거구나, 이게.
네.
밋밋한 거죠. 이런 큰 차, 이런 웅장한 차를 보면은 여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우리 소영 씨 같은 경우에.
저는 운전을 잘 못하긴 하는데, 운전을 할 때 옆에 막 큰 차들이 지나가면은 되게 무섭더라고요.
예.
뭔가 날 칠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형, 그렇잖아. 우리가 남자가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내가 조그만 차를 몰고 다녀. 근데 갑자기 옆에서 큰 차가 붕 지나가. 근데 내 차가 붕 이렇게 한번 흔들려.
<laughs>
그럼 왠지 자존심 상하지 않아요?
자존심 상하죠.
되게 자존심 상해요, 그게.
<laughs> 상하죠.
이게 형 카니발보다 긴 것 같은데?
길죠. 길죠.
아, 카니발보다 길어요.
그럼요. 카니발보다 길죠.
휠베이스 자체가 이게 카니발보다 엄청 길어 보이네요.
네. 와, 높기도 하고 길기도 하고. 우리 뒷모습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
네, 뒤로 한번 가보시죠.
이제? 네.
자, 에스컬레이드 뒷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엉덩이가 굉장히 빵빵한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어떻습니까?
아기 돼지 엉덩이 같다고 해야 되나?
아.
이런 엉덩이 보면 한 번쯤 이렇게 톡톡 토닥토닥 해보.
만져보고 싶은.
아, 그렇습니까?
<laughs> 손이 가는.
맞아.
아, 그래요? 제 엉덩이 한번 보실래요?
아. 아.
안 보는 사고 싶어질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에스컬레이드 이 뒷모습을 처음 봤을 때 굉장히 강한 인상을 남겼던 게 브레이크 등이 양쪽에서만 이렇게 길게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이뻤는데 위에서 이렇게 길게 하나 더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굉장히 브레이크 등이 밝게 들어와요. 이거 자체가 뒤에서 느껴지는 포스가 이 차를 가까이 붙으면 안 되겠구나.
그렇죠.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트렁크가 이렇게 전동으로 쫙 열린다라는 것도 사실은 우와 할 만한 일이었죠.
그렇죠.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근데 야, 적재 공간은 아예 없네. <laughs>
적재 공간이 아예 없는 것도 있지만 나는 5인승인 줄 알았는데 7인승으로 돼 있네요. 구성이. 요것도 이거 테스트에 되나요?
해봐야지. 해봐야죠.
그때 당시에 저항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모르지.
한번. 오! 오!
오.
벤틀리보다 훨씬 나은데?
<laughs> 빠른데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반응이?
오, 이거 내가 너무 이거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저기,
<laughs> 새끼들 같이 차에 들어가는데요, 지금?
야, 야, 다치겠다.
아씨. 아씨, 내 새끼손가락이 힘이 없나? 아씨.
아, 예.
새끼손가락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위험에 처하지 않게끔의 저항 정도는 받아낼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역시 가족용 SUV다라는 게.
하지만 새끼손가락은 안 된다.
아, 너무 네, 새끼손가락은 안 돼요.
이 친구가 이제 트레일러를 끌 수 있는 뒤에 이제 견인장치가 되어 있고, 캠핑 갈 때 이렇게 끌 수 있게.
아, 연결고리. 요거 아니야, 요거. 어? 그래, 여기다 이렇게 이제 트레일러 연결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400마력이 넘는 힘을 혼자 쓰기에는 아깝죠. 누군가 한번 쫙 끌어줘야죠.
그렇죠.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래 또 간지도 나고.
그래야지. 야, 진짜 이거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유지비가 좀 들더라도 차값이 좀 중고차는 좀 싸기 때문에 요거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안에 한번 타보시죠.
오, 감사합니다. 오, 꽤 엄청 높네요.
으짜.
네, 밟았어요.
아, 이거 발판 튼튼한 거 봐라, 이거.
엄청 튼튼하죠.
야, 이거 발판 엄청 튼튼하네, 이거. 와, 내가 밟아도 끄떡도 안 한대.
음.
와, 형 진짜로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던 미국 소파가 진짜 들어왔네요, 여기.
오.
그쵸.
진짜 너무 너무 폭신하다, 진짜. 근데 옛날부터 캐딜락 차가 시트는 참 좋았어.
아, 맞아요.
시트는 참 좋아. 이게 폭신폭신하니 시트가 꺼짐 현상이나 이런 것도 별로 없고 편안하고 안락하게 장거리 여행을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시트인 것 같습니다. 역시 휘발유의 그 시동 거는 소리, 전형적인 휘발유 시동 거는 소리가 나네요.
그쵸, 그쵸.
1200cc 엔진인데 그렇다고 해서 막 웅장하게 왕 그런 것도 아니고 부드럽게 V8 엔진답게 부드러운 엔진의 공회전 소리가 나네요.
그렇죠. 부드럽게, 네. 그래서 기름이 없다고 계속 낑낑거리니까.
이게 항상 기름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차는.
<laughs>
왠지.
기름이 항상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이렇게 있어요. 뭐 차선 이탈도 있고 뒤에 트레일러 실는 거.
그래.
계기판은 160이 다네요, 얘는.
아, 이 차는 형 160이 다야겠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왜냐면 160 이상을 달려면은 안 되는 차예요. 제가 아까 밖에서 이 휠을 보면서 안에 있는 브레이크 패드랑 이렇게 라이닝을 봤는데 굉장히 브레이크가 1P짜리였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성능은 굉장히 이게 딸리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지는 않아요. 이 친구는 브레이크 패드는 뭐 1P로 해갖고 하나가 잡아줄 수는 있는데 오일이 다른 방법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친구는 막 가다 그 브레이크를 빡 밟아도 우리 그 브레이크 밟으면 윽 이렇게 되잖아요.
네.
얘는 윽 이게 없어요. 그냥 확 밟으면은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밀리는 느낌. 어때요? 뒤는 얘기를 안 했네.
뒤가 보통 3명이 앉잖아요. 근데 이거 시트가 2개예요. 그래서 2명만 앉게 돼 있어서 안 그래도 폭이 굉장히 넓은데도 불구하고 2명만 시트가 있으니까 이거는 뭐 쩍벌남도 편하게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문짝하고 시트하고 굉장히 사이가 좀 있어가지고 이게 보통 팔걸이가 형 오른쪽에는 없잖아.
그렇죠.
근데 이거 팔걸이가 따로 있어요, 여기 또.
아, 야.
그러다 보니 만약에 측면에서 차가 충돌할 경우에 요건 내가 안 다칠, 나까지는 안 오겠다.
우와.
예.
그런 어떤 안정감이 느껴진다.
여기.
예, 충격이 나한테까지는 오지 않겠다라는 안정감이, 굉장한 안정감이 있어요.
그럴 수 있겠다. 이걸 한번 몰고 가보죠.
네, 몰고 가보자. 이거, 예, 이거.
몰고 한번 가보죠.
어우, 계기판 이쁘다.
아, 힘을 진짜 전혀 딸리는 게 없네. 아, 차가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한번 돌아볼래? 여기?
어디?
그냥 여기서 앞뒤로만 일직선으로만 돌아봐.
그럴까요?
내가 그 브레이크 느낌이 뭔지.
와우, 씨. 이야, 앞에 들리는 거 봤어? 아, 야, 씨. 형, 난 이것만 타면 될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아, 너무 좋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와, 진짜 거대한 차를 타서 그런지 몰라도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졌어요. 예. 굉장히 편안하게 딱 이렇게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승차감이 완전 좋습니다.
승차감이 완전 좋아요?
응, 이렇게 펴 기대는데 되게 뭔가 그냥 소파에 앉아 있는 기분? 되게 편했어요.
저렇게 편안한 차인데.
여행 가고 싶었어요.
여행 가면 좋지.
<laughs> 비행기가 없군요.
와, 씨발, 형, 이 차는 뭐야? 와, 주차구역 4대를 여기 차지하고 있는 이 새끼 뭐야, 이거?
우리나라에 출시도 안 됐고 몇 대 안 돼요. 빠른, 아우, 야.
와, 차 사이즈, 전폭, 전고, 예? 휠 베이스. 네, 큽니다.
<laughs>